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요즘 같은 고유가 시대에 딱 알맞는 차량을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차량 기아자동차의 더뉴레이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2021년식 35,000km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차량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이쪽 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내려오게 되시면은 네, 2021년식에 키로수가 3만 킬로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기 때문에 네, 앞쪽에 사용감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색상 또한 검정색이나 이렇게 눈에 띄는 색깔이 아니다 보니까 흠집 같은 경우에도 육안상으로는 거의 보여지지 않고 있는 거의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 헤드라이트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쪽 모두 거의 신품과 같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백화현상, 깨짐, 스크래치, 습기 등등 여러 가지 하자 부분들은 전혀 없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부터 측면부 라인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제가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안타깝게도 운전석 쪽에 교환이 있는 차량이에요. 운전석 앞쪽 휀다, 그리고 앞뒤 도어 이렇게 세 가지가 교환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성능 기록부상에는 무사고 차량으로 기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렇게 육안으로 살펴봤을 때 단차 현상, 색틀림 현상 이런 부분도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수리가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 뒤쪽 타이어 컨디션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 휠기스 또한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최상급 컨디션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후면부 라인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면부 또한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흠집 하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 레이 같은 경우에는 국내 유일한 박스카 차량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도 인기가 굉장히 좋고 짐 실기도 좋고, 그리고 요즘 또 1인 캠핑 많이 다니시잖아요. 차박 같은 거 다니실 때도 굉장히 용이하게 쓸 수 있는 활용성이 굉장히 다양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경차라는 특성 때문에 취등록세도 안 들어간다는 점이 또 하나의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이렇게 트렁크를 봤을 때는 사실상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솔직히 넓은 공간은 아닌데 앞쪽에 시트 6대4 폴딩을 이용해서 큰 짐 실으실 때도 전혀 불편함 없이 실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 뒤쪽 트렁크 컨디션 또한 굉장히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에 사용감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 짐은 거의 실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삼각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킷 정상적으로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뒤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범퍼 라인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교환 부위가 전혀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뭐 전혀 흠잡을 만한 곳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단차 현상, 새틀림 현상 당연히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면부 살펴보게 되시면 굉장히 넓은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죠. 아무래도 이제 박스카의 특성을 잘 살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뒷좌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사용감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뒤쪽에는 사람이 거의 타지 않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영상으로만 살펴봤을 때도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안쪽에 들어왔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휘발유 차량답게 굉장히 정숙하게 시동 걸리고 있는 모습이고, 키로수 100단위까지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35,257km 주행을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실내에 이렇게 딱 들어왔을 때도 아무래도 전 차주분이 이제 여성분이셨기 때문에 실내에서 흡연은 안 하셨던 분이라서 뭐 담배 냄새, 뭐 쩐내 이런 거는 전혀 없는 차량이고, 위에 쪽 이렇게 살펴봐도 어디 뭐 이제 때라든지 담배빵이라든지 이런 사용감은 전혀 없는 최상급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2채널 블랙박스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하이패스 ECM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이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면은 멀티미디어 패키지가 빠진 차량이에요. 그래갖고 일단 기본 순정 내비게이션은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 이제 핸드폰 USB를 연동을 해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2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져 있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핸들 열선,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기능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중고차 가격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량이고, 단순 교환이 있다고는 하지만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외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평소에 레이 신차 또는 중고차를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이 차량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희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